사진 케이비에스 이티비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에서 김해숙과 유선이 화해했다. 삼십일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극본 조정선, 연출 김종창에서는 평소 정다빈 주예림 분을 봐주던 박선자 김해숙 분는 강미선 유선 분이 집에 안 왔다. 출근을 일찍 해야 하는 강미선은 정진수에게 정다빈을 맡기고 회사에 출근했다. 정진수는 함이옥 박정수 분이 집에 정다빈을 맡겼다. 이를 본 함이옥은 강미선에게 전화를 걸어 언제까지 우리 집에 다빈이 맡길 거냐? 면서 따졌다. 강미선은 아침에 자신이 출근해야 했던 상황을 소상히 설명했다. 그러나 함이옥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함이옥은 남자가 먼저 출근해야지. 여자가 먼저 출근하는 법이 어딨니? 라면서 너나 하고 해보자는 거야? 너 나한테 대드는 거니? 라고 말했다. 박선자가 없으니 강미선의 집은 잘 돌아가지 않았다. 정진수는 정다빈을 맡길 곳이 없어 아침마다 발을 동동 굴렀고 강미선은 집안 살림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 정진수는 박선자의 설렁탕 집을 찾아가 설득했으나 박선자는 다 먹었으면 가라면서 정진수를 내쫓았다. 그러나 박선자는 마음을 고쳐먹었다. 정진수와 함께 온 정다빈을 보고 마음을 돌린 것. 정다빈을 본 박선자는 애틋한 마음을 드러내며 눈물을 흘렸다. 결국 박선자는 새벽에 강미선의 집에 방문, 집안일을 했다. 강미선은 눈물을 흘리며 박선자를 끌어안고 우리 엄마밖에 없다고 했다.
한편 한태주와 강미리는 시종일관 티격태격했다. 한태주와 같은 오피스텔에 사는 것을 안 강미리는 한태주와 자주 마주쳤다. 그러나 강미리는 한태주에 쌀쌀맞게 대했다. 한태주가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뛰어오는 모습을 본 강미리는 몰래 닫힌 버튼을 누르기도 하고 또 한태주가 마시려던 마지막 남은 커피믹스를 가로채기도 했다.